다시마와 멸치 넣고 중불에서 10분 끓여주세요.
육수 재료가 많이 들어가지는 않네요.
육수가 너무 진하니까 쑥향을 해치는 것 같아 최소한으로 했답니다. 그동안 시든 잎과 굵은 대는 잘라내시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물기 빼놓으세요. 드실 때 엉키지 않게 잘게 숭덩하게 썰어주시고 대파도 반에 반대 정도 송송 썰어 준비해주세요. 육수 다 우려지면 육수 재료 모두 건져내시고 집된장을 체에 걸러 풀어넣고 한 소끔 끓여주세요.
꼭 집된장만 써야 하나요?
시판 된장은 약간 들큰한 맛 때문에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.
설거지거리 많은데 꼭 채로 걸러야 하나요?
안 하셔도 괜찮지만 보기에도 별로고 덩어리지는 경우가 있어 채로 거르는 걸 추천드려요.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쑥, 대파, 들깨를 넣고 쑥의 채수가 우러나도록 한 소끔 팔팔 끓여서
더 추가할 거 있을까요?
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추가하는 것 정도? 그렇지만 자극적이지 않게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맛있게 드세요.